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날씨도 추운데 어, 저의 이 아침을 맞이하는 공유, 자, 삼성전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미래를 함께 어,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함께 공유를 하는 거죠. 어, 저의 이 얘기가 향후 미래, 먼 미래도 아닙니다. 곧 다가올 미래겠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엄청난 공유를 여러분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것만 하더라도 어, 저는 너무 기쁩니다. 자, 좀 이제 올 때가 됐죠. 자, 곧 오를 겁니다. 이 얘기 들으면 여러분 힘이 생길 겁니다. 힘이 막 불끈불끈 생길 겁니다. 자, 믿지 못해도 좋습니다. 결국에는 삼성전자 여러분, 이 메타버스로 인해서 삼성전자는 날개를 달고 대박이 아마 날 겁니다. 그 얘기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메타버스. 여러분, 메타버스라는 말 자체가 메타가 가상 초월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유니버스는 영어로 우주죠. 자, 이 두 가지가 합친 건데, 한마디로 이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 경제, 문화, 이 모든 게 이 삼 차원의 가상세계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삼성전자 초고속, 초연결, 초저지연, 파이브지 상용화. 자, 이런 거 하면 삼성전자가 바로 생각나죠. 자, 이천이십 년 전 세계를 강타한, 강타한 코로나 때문이라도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거, 즉 사 차 산업혁명, VR, 가상현실, AR, 증강현실, MR, 혼합현실, 이 모든 게 아마 급속도로 비대면과 관련해서 이 온라인 추세가 계속해서 확산이 되면서 이 메타버스는 여러분 폭발적으로 증가할 겁니다. 자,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메타버스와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여러분 너무 어, 흥분하면 안 됩니다. 엔비디아 여러분, 최근에 이 메타버스와 관련해서 상당히 급등을 했죠. 이 엔비디아가 삼성전자보다 뭐 규모는 작지만, 어, 시총이 지금 반도체 일 위입니다. 이 엔비디아 얘네가 지금 일 년 동안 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고 최근 일 개월 동안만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자, 지난 십일월 팔일이죠. 지티씨 이천이십일에서 엔비디아가 옴니버스를 공식 출시했는데, 한마디로 이 메타버스 산업과 관련한 플랫폼입니다. 자, 이러한 기대 심리, 엔비디아가 미친 듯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는 뭐 메타버스 관련 없습니까? 메타버스 여러분, 지금 이게, 어, 한마디로 이 글로벌 기업들의 이 메타버스가 계속해서 확대가 되면서 당연히 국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여러분, 바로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재택근무가 계속 앞으로도 늘어날 거니까 이 화상회의, 가상세계, 어, 이러한 니즈가 계속해서 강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존의 메타버스가 물론 게임 산업 비투씨 위주였다면 이제 비투비, 이 메타버스 세계는 점차 확장이 될 겁니다. 자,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 쓰리디 아바타로 회의를 진행했죠. 자, 엠에스 오피스 이용자만 하더라도 삼억 명입니다. 이용자 십억 명, 이 메타버스 서비스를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했는데 이거는 빙산의 일각이죠. 점차 메타버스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서 이 인프라죠. 이 기업들의 수혜도 덩달아 확대가 될 건데 그 대표적인 게 클라우드. 여러분, 클라우드 하면 삼성전자, 데이터 센터 삼성전자, 한마디로 이 메모리 반도체 수요 급성장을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오늘 제가 이 얘기를 했지만 이 메타버스 조만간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메모리 이 모든 게 급성장하면 삼성전자의 가치는 새롭게 조명이 될 겁니다. 자, 이건 여러분 농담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뭐 어떤 제목을 쓸지도 아침에 너무 어, 흥분이 돼서 초대박 맨날 터진다 터진다, 어, 이것보다 좀 더 어, 여러분한테 번쩍 뛸 제목 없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에 대한 시그널, 여기에 대한 어느 정도 뭔가 있어야 되겠죠. 어, 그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언론의 메타버스 올라타는 삼성, 애플, 물론 증강현실 그리고 가상현실, 이걸 놓고 또 격돌을 합니다. 여러분, 이 메타버스 세계, 물론 삼성전자와 애플 또 둘이 치고받고 싸울 겁니다 아마. 자, 삼성전자는 AR 글래스, 그리고 애플은 엠알이죠. 이 MR 헤드셋, 물론 엠알은 혼합현실이라 했습니다. 자, 이제는 이 메타버스에서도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에 그래 치고받고 싸우더만 이제는 메타버스로도 싸우고 치고받고 어, 온갖 난리굿을 피울 겁니다. 물론 둘 다 크겠죠. 자, 이제 삼성전자가 물론 스마트폰, 태블릿, 스마트워치, 뭐 이어폰 전부 애플하고 어, 치고받고 싸우지만 이제는 이 메타버스와 관련해서 이 시장이 급성장을 할 거며 향후 함께 성장을 할 겁니다. 물론 경쟁도 아름다운 경쟁을 하겠죠. 일단 삼성전자가, 어, 삼성전자하고 애플이 VR, AR 이 기기 제품을 어, 개발하는데 지금 엄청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일단 메타버스 시장 확대가 여러분 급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고 계시는 게 뭐 MR, 어, 애플의 MR 헤드셋 예상 이미지인데 무슨, 어, 물안경 같기도 하고, 이거 끼고 뭐 수영을 해서 물안경으로, 어, 사용해도 될 정도로, 어, 상당히 물안경이죠. <laughs> 자, 뭐 모르죠. 뭐 껴보면 뭐 좋은, 어, 메타버스의 세계에, 어, 빠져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시장조사업체 이 스트래티지 애널리스트, 어, 여기서 얘기한 게 이천이십오 년에 여러분 글로벌 메타버스 시장 규모가 이천팔백억 달러. 무려 여러분 입 벌어지면 안 됩니다. 눈 튀어나오고 삼백삼십조. 어, 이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올해 사백육십억 달러 정도 됐으니까 오십사조. 자, 사 년 사이에 육, 여섯 배 규모로 급성장을 할 겁니다. 여기에 삼성전자는 분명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의 핵심 기술로 꼽히는 이 브이알하고 AR, MR, 이게 상당히 빠르게 성장할 건데, 조만간에 여러분의 곁에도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음, 증강현실이나 가상현실, 이거는 현실에 가장 가까이 곧 다가올 겁니다. 어, 저도 이와 관련된 거 상당히 흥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거는 여러분, 물론 뭐 안경 끼고 뭘 보고 뭐 이, 이걸 떠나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마이크로소프트처럼 뭐 가상회의부터 시작해서 이게 이 메타버스로, 어, 구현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애플이 브이알하고 AR 기능을 모두 제공할 수 있는 이 MR 헤드셋이죠. 이걸 지금 출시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 애플 같은 경우에도 자체 칩인 엠원, 이게 탑재가 되, 탑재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가상현실과 관련된 증강현실, 혼합현실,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칩은 고성능 반도체, 물론 초미세 공정 다 연관이 있습니다. 자, 이걸 구현해낼 수 있는 파운드리 제조, 물론 삼성전자, 그리고 TSMC도 있겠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세트 사업, 가전, 이 모든 게 연관산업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애플이 내년, 내년쯤에 아마 출시를 할 걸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데, 출시되면 여러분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신다면 이 메타버스가 얼마나 대단한지 느끼실 겁니다. 물론 애플이 뭐 내년 중반에 MR 헤드셋, 그리고 한 이천이십오 년형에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면 글래스, 이 안경 형식으로 또 나온다고 하고, 나아가서 이천삼십 년이나 이천사십 년쯤 되면 여러분 눈 안에 우리 콘택트 렌즈 있죠. 콘택트 렌즈만 끼더라도 뭔가, 어, 뭐가 붕 나타나는 그런 게 나올 겁니다. 자, 그렇다면 미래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뭔가 나타날 겁니다. 그 가운데는 메타버스가 있습니다. 자, 물론 삼성전자, 어, 삼성전자도 지금 심혈을 기울여서 AR 글래스, 물론 증강현실입니다. 여기 개발에 상당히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 물론, 어, 이거 역시도 애플과 마찬가지로 어, 비슷한 시기에 나오지 않을까. 물론 일전에 삼성전자가 기어 브이알이나 이 오디세이 플러스와 같은 이 VR 이런 기기도 개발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습니다. 자, 이런 거 충실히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그 삼성전기하고 그리고 일본 미쓰비시 이 케미컬 홀딩스하고 전략적인 투자도 했는데, 음, 물론 미국 유니버설 디스플레이나 어, 돌비, 어, 디지렌즈 이런 데 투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데 투자를 하고 있다는 말은 삼성전자가 미래 먹거리를 함께 엮어 나가기 위한 수순이겠죠. 자, 향후에 삼성전자의 엠 앤 에이, 자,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자, 종류를 마다하지 않고 엠 앤 에이와 관련된 걸 지금 준비 중이라 하니까, 물론 파운드리뿐만 아니라 이 증강현실, 그리고 가상현실, 혼합현실, 이 메타버스와 관련된 이러한 플랫폼 역시도 향후 삼성전자의 엠 앤 에이와 상당히 관련이 있을 걸로 추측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 여러분, 어, 지금 앞서 지난 이월에 삼성전자의 AR 글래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게 안경인데 이게 아마 먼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 안경, 어, 부럽습니다. 저도 안경을 끼지만, 어, 향후에 뭐 이런 안경으로 인해서, 어, 모든 사무 환경과 뭐 가상 증강현실 속에서 뭔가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게, 어, 곧 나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이 안경과 비슷한 형태의 AR 글래스죠. 이걸 착용한 상태에서 뭐 가상 키보드를 막 두드리고, 물론 홀로그램 이 화면을 보면서 뭐 업무를 하는 모습이, 어, 예상이 되는데, 어, 상당히, 어, 지금 메타버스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가까이에 상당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업계에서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내년 내후년이죠. AR, VR 기가, 기기 출시가 아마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메타버스 시장. 당연히 삼성전자가 선점하기 위해서, 어, 당연히 애플도 선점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뭐 늘 뭐 따라오는 따라쟁이들, 중국 기업들이 있겠죠. 자, 엄청나게 경쟁이 아마 치열해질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향후에 제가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삼백삼십 조가, 어, 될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댔죠. 물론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자, 그때가 되면 삼성전자 파운드리 캐파 규모만 세 배가 될 겁니다. 물론 그만한 삼성전자의 초격차 기술인, 어, 삼 나노, 어, 향후 삼 나노 이 세대, 그리고 이 나노, 자, 이러한 초미세 공정과 맞물려서, 어, 이 초미세 공정 파운드리 수주는 삼십 퍼센트 넘어가겠죠.
자, 초미세 공정 관련된 핵심 칩, 파이브지, 사 차 산업혁명, 메타버스, 이 모든 게 이러한 고부가가치 칩 다 관련이 있습니다. 하물며 메모리도 상당한 수준으로 늘어나겠죠. 자, 여러분, 저는 삼성전자 아무리 모른다 모른다 주가 빌빌대고 안 오르고 온갖 외부 악재 뭔가 얘기를 다 한다 하더라도, 자, 이러한 미래가 보이고 확실한 선점을 할 수 있고 진입장벽 또한 높은, 어느 누구도 돈이 없으면 제대로 뛰어들지도 못하는 이러한 제반 사항을 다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가 크지 못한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자, 여기에 우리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희망을 가지시고 오늘 주가 역시나 또 안 오르네 이러시면 어, 담배값, 소주값 조금이라도 보태서 단 한 주라도 수량을 늘려갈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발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후에 다시 한번 즐거운 목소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